세계기상기구. 기상관측 또는 기타 지구물리학적 관측을 위한 범세계적인 협력관계 도모를 목적으로 설립된 국제기구. 유엔의 전문기구로 1879년에 창립한 IMO가 그 전신이다. 1947년 IMO 이사회에서 새로운 기구를 창설하기 위하여 세계기상협약을 채택하였고, 그 결과 1951년부터 44개 회원국으로 WMO가 활동을 시작하였다. 관측망 확립을 위한 세계협력, 기상사업 설비를 갖춘 기상중추의 확립, 유지, 기상정보의 신속한 교환 조직 확립, 기상관측 표준화와 관측 및 통계의 통일성 있는 현행 확보, 항공, 항해, 농업 및 인류활동에 대한 기상학 응용, 기상학 연구 및 교육의 장려와 국제적인 조정 등을 목적으로 한다. 기구에는 정책 입안을 담당하며 4년마다 개최하는 총회를 비롯하여 29명으로 구성된 집행위원회, 지역기상협회, 전문위원회 및 행정조직의 중심 기능을 담당하는 사무국 등이 있다. 활동 중인 사업으로 세계기상감시, 세계기후 프로그램, 대기조사 및 환경 프로그램, 기상학 장비 프로그램, 수문학 및 수원 프로그램, 기술협력 프로그램, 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 등이 있다. 2012년 현재 183개국이 가입되어 있으며 한국은 1956년 3월에 회원으로 등록하였다. 본부는 스위스 제네바에 있다.